음, 아까 호텔에서 들었던 한영어로 된 벽을 찾으러 왔는데 어, 마침 다 찾기 쉬우라고 맵에 물음표 표시가 있습니다. 여기서 왼쪽으로 가주면 어, 숨겨진 방이 나오고 어, 모노였죠. 얘가 어, 마음의 원동력이 되는 혼의 개념 드디어 발견했어. 모노야? 아, 제니스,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어? 디코이가 세계를 오고 가는 방법을 어, 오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어. 홍차 바보애가 말했던 여섯 개의 개념이란 그거? 그래 그래 드디어 한 개째를 발견했어. 어, 첫 번째를 발견했어. 진심으로 디코이와 어, 친구가 될 셈이구나. 아직 어, 갈 길은 멀지만 어, 모노는 힘낼 거야. 그럼 다음에 보자, 제니스. 예, 별다른 이벤트는 없네요. 어, 이게 계속 이어지는 이벤트일 것 같긴 한데 어, 숨겨진 맵치고는 썰렁했습니다.